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3.1 버전 광상 논평입니다. 수치가 공개가 됐는데 기대보다는 많이 저조한 그런 수치로 공개가 된 느낌입니다. 특히나 어나이트가 조금 제가 보기엔 실망스러운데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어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가 핵심 요소입니다. 하나는 미덕이라는 스택을 받아서 자동으로 궁극기를 시전하는 메커니즘이 생겼고요. 다른 하나는 일반 공격기에 최종 술식 위력이 적용이 되고 일반 공격을 사용을 할 때마다 예의 스택을 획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자동으로 시전되는 궁극기가 얼마나 강한가가 핵심 관심사였는데 궁극기 개수가 그다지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지난번 프리뷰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3단계 강화에서 적의 숫자만큼 개수가 증가하는 옵션이 생겼는데 실제 수치를 보니까 적의 숫자마다 60%밖에 오르지 않습니다. 요즘 어지간한 캐릭터들 궁극기 1000% 가볍게 넘고요. 그리고 심지어 배포 캐릭터인 버디 페어차일드조차도 1500%가 되는 그런 궁극기를 사용하는 와중에 적이 4명이라 하더라도 명함 기준으로 600%가 조금 넘는 그런 수치를 가진다는 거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스펙일 수밖에 없고요. 이 부분은 그렇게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비교적 쓸만해 보이는 거는 자동술식보다는 평타 강화인데요. 평타 강화도 수치 자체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이게 tooltip 설명이 지금 굉장히 애매해서 정확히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최대 2배까지 강화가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가 한섭 화면을 굳이 이렇게 가져온 이유는 중섭에서 대역 캐릭터로 테스트할 때 캐릭터가 변변이 없어서 이렇게 왔었거든요. 그랬을 때 1단계 전기장의 피해 보너스 15%만 들어간 광상 루시가 업그레이드된 1스킬 요거를 썼을 때 해당 계정 기준으로 한 3만 정도가 들어갔거든요. 근데 어나이트 1레벨 평타가 한 29,000 정도 들어갔습니다. 대충 광상 루시의 절반 정도 위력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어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추가로 예의 스택이 붙죠. 그렇다는 거는 최대 300%까지 중첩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나이트 광상의 애매함이 부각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어나이트가 하다못해 자동으로 최종 술식을 시전하지 않았다면 어나이트의 평타는 얘의 위력을 적용은 받되 이걸 해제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거를 100stack을 누적을 해놓고 평타로 계속 두드리면은 꽤나 괜찮은 딜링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근데 자동으로 <laughs> 최종 술식을 시전해버리기 때문에 이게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적에게 정말 재수좋게 봉인이라도 계속 맞지 않는 한 성능이 조금 애매해질 수 있겠습니다. 궁극기 딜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일 스펙의 어나이트가 여기서 6한테 한 26만에서 27만 정도가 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개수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거는 스테이지 특성상 <laughs> 6이 최종 술식 피해를 추가로 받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그렇게 만족스러운 수치는 사실 아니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덕에 의한 자동 술식 시전도 처음에 전투가 시작할 때 4stack을 받고 자동 술식 한 번에 2stack을 사용하기 때문에 두 번까지는 괜찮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는 기존의 어나이트와 마찬가지로 자력으로 술식을 사용을 해서 미덕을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특수한 상황, 그러니까 잡몹이 엄청나게 많이 죽어나가는 상황, 이런 게 아닌 이상 결국에는 미덕은 처음에만 조금 체감이 있고 그 다음부터는 다소 애매한 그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미덕의 충전은 어나이트가 최종 술식을 직접 사용했을 때 1, 그리고 최종 술식으로 적을 처치했을 때 1, 이런 식으로 차기 때문에 고난이도 컨텐츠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냥 최종 술식 두 번 쓰면 한 번 공짜로 나간다, 이런 정도 이상의 느낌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나이트의 광상은 고난이도 컨텐츠에서 쓰기는 조금 애매해 보이고 오히려 파밍 맵에서 <laughs> 엄청난 효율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재화를 파밍하실 때 광상 어나이트가 있다면 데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아르고스의 경우에는 엄청 좋지는 않지만 그냥 기대한 정도로 나왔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레이브디거 추가 공격이 카드를 강화해주는 게 기본 한 장 1레벨이고 그리고 3레벨 이상을 발동을 했을 때는 두 장을 레벨업을 시켜주는데요. 3레벨을 달성하기가 그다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거의 상시 두 장 강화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정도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이미 마커스 덱 같은 데서 굉장히 성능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주목되었던 4단계 강화, 추가 공격 강화가 생각보다 개수가 꽤 괜찮습니다. 해당 턴에 발동한 스킬 레벨의 총합을 최대 10까지 판정을 해서 레벨당 50%의 개수를 받는데 500%가 추가되는 공짜 공격이라고 하면은 꽤나 괜찮은 성능이기 때문에 쓸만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로 여기에서 10% 확률로 추가 공격을 한 번 더 시전한다 라는 단서가 붙어 있는데, 이게 공식 카페 이제 번역 소개를 해주시는 분은 요 확률은 카드 레벨과 무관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대여 캐릭터를 실제로 써본 느낌으로는 거의 항상 발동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확률 곱하기 카드 레벨이 제가 보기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요번 버전의 대여 로테이션에서는 산귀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해당 내용은 테스트를 해보지는 못했지만, 기존에 광상이 없던 아르고스도 산귀 효과랑 맞물리면은 추가 공격을 한 번 더 시전을 했었기 때문에 중섭 광상이 만약에 들어오면 최대 3번 혹은 4번까지도 확률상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2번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하고요. 제가 아까 광상 루시 데미지를 비교군으로 보여드렸는데 대충 그 정도에서 아르고스가 지금 5만 딜 정도를 뽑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은 딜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기대를 모았던 3단계 강화, 최종 술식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의미가 없고요. 그냥 조금 세졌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